어, 오늘 두 분 발제하실 분은 조금 쉬셨다가 나중에 또 시간 되시면 해주시고, 우리 그 구인희 선생님부터 요 순서대로 조금 그다음에 그 과제에 관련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실 게 있으시면 이야기하고, 뭐 이야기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또 플로어에서 나중에 또 이야기
예, 저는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예, 그 저는 어, 노인 빈곤에서 십 년 계획을 세웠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일, 이 분 정도로.
아까 뭐 어, 비전이 없다 그랬는데 이를테면 어, 어, 사회보험이 갖고 있는 한계를 지금 극복해서 여러 가지 소득보장 체계를 정비해 나가는 목표를 가지고 어, 실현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노, 저, 어, 가장 심각한 문제가 노인 빈곤이고 이 노인 빈곤에 대해서 기초연금 뭐 이제 오만 원 올리고 십만 원 올렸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어, 기초연금을 올리게 되면은 어, 현재 어떤 국민연금과는 어떤 식의 관계 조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기초보장은 어느 정도까지 또 역할을 어, 확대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십 년 계획을 세우고 지금서부터 이제 그 초기 그 스타트를 해나가는 이런 게 이루어진다면 어, 그리고 어, 이 정부의 어떤 지향이나 이런 걸 볼 때는 어, 당연히 관심을 갖고 추진을 해야 될 사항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향후 남은 기간을 이 문제만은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한번 어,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선생님.
예, 저도 이제, 어, 노인빈곤 얘기를 하면 사실은 지금 노인빈곤이 심각한 이유가 지금 노인 세대들이 연금이 없을 때 이제, 어, 저기 연금제도가 없을 때 이제 직장생활을 했고 일을 했고 지금 노인이 됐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 그런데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노인 세대로 들어, 들어가게 되면 우리나라, 아, 이 노인 빈곤이 그렇게 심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앞으로 이제 아까 십 년 말씀하셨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필요하냐? 저는 보충급여 제도를 좀 도입을 해야 된다. 이, 어, 이 지금, 어, 기초연금을 받아도 각종 수당을 받아도, 어, 빈곤에서 아주 떨어지는 분들을 위한 추가 어떤 급여 제도를, 어, 좀 과감하게 좀 도입하는 그런 노력이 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어, 글쎄요. 뭐 향후 남은 과제 얘기하는데 어, 보통 이제 어, 정책 기획을 제가 어, 정책 평가를 하면서 어, 이 년의 변화, 삼 년의 희망이라는 뭐 그런 슬로건을 갖고 어, 정책 컨퍼런스를 어, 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남은 기간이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삼 년 뭐 이렇게 해서 아직 그 삼 년이 남았으니까 어, 상당히 삼 년 기간 어, 뭐 열심히 좀 그래도 뭔가를 어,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바람을 어, 갖지만은 어, 이런 이렇게 물리적 시간과 어, 그다음에 이제 정책 어, 계획의 시간은 많이 이제 간극이 큽니다. 어, 개혁의 시간 또는 정치의 시간은 어, 그렇게 이제 삼 년이보다도 한 일 년 남짓 어, 남았지 않나라고도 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크게 보면 이제 남은 어떤 일 년, 뭐 일 점 오 년 안에 그러면 무엇을 어, 역점을 돌릴 것인가, 뭐 이게 이제 고민이 되겠죠. 어, 이렇게 이제 본다고 했을 때는 어, 현실적인 우리 여건을 어, 좀 같이 들여다보았을 때 좀 더 과제도 좀 더 어, 실현 가능성 있고 어, 또, 또 국민의 체감도를 직접적으로 더 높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측면에서의 전략을 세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게 봤을 때 첫 번째 우리 현실적으로 우리는 어, 재정의 덫이라는 어떤 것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어요. 어, 오늘 어, 저기 세종시에서 처음으로 어, 재정전략회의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세 번째 재정전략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정전략회의는 상당히 중요한 어, 회의로 여겨집니다. 어, 지난해 에, 문재인 정부는 어, 포용국가 전략회의를 통해서 사회정책 전략 비전과 어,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삼 대 비전과 칠, 뭐, 구 개 전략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혁신적 포용국가를 천명했습니다. 어, 여기에 따라서 여러 이제 과제들이 주어졌고, 제이 차 사회보장 계획에서 어, 예산이 한 삼백조 정도 이렇게 향후 남은 기간 사회보장, 어, 어, 사 개년 계획 안에, 오 개년 안에 계획 안에 뭐 그렇게 이제 이렇게 예산을 투여하기로 됐는데, 오늘 재정전략회의에서 그러면 어떻게 결정해야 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아직은, 어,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어, 다행스러운 거는 그래도 대통령께서, 어, 이제 삶의 질을 위한 어떤 확장적 재정 정책을 좀, 어, 강조를 했다는 측면이 이제, 어, 좀 다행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안고 있는 현실적으로는, 어, 복지 정치적인 면에서는 재정의 덫과 그 다음에 또, 어, 정치의 덫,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를 연-, 더 얘기한다면 주체의 덫, 이렇게 세 가지의 어떤 복지 발전에 주-, 어, 중요한 어떤 어려움이 장벽이 있다고 보는데, 그런 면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쨌든 레토릭이 아닌 실질적인 혁신적 포용국가를 하고, 어, 그리고 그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오늘의 재정전략회에서 어떤 식의 재정을 펼쳤느냐. 과거에 에, 지난 이 년간, 어, 기재부의 어떤 재정 당국의 건전재정 신화, 이것이 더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면, 어, 아까도 뭐 말씀도 나눴지만은, 어, 복지를 하려면 지출을 하려면 돈이 드는 것이고 돈의 양을, 어, 어쨌든, 어, 늘리고 또 있는 돈도 좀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예, 그렇지 않는 상태. 이 문제는 아까 이제 발제자 계신 이현주 박사께서 말씀하신, 어, 사회정책의 어떤 종합적인 어떤 총괄기관의 문제와도, 어, 관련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어, 사회정책이 재정 전략회의가 통해서 재정이 먼저 결정이 되고 그 뒤에 사회정책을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하면, 어, 그렇게 반복적으로 그동안에, 어, 그렇게 결정, 의사결정이 이루어져 왔는데 이런 식의 결, 어, 결정 과정이 반복돼서는 좀 어렵겠죠. 다행히 오늘 박능후 장관이 뭐, 어, 오늘 회의에서, 어, 일분의 저소득층의 어떤 소득분배 악화 문제를 제기하고 거기에서, 어, 부양의무자, 어, 기준 문제를 제기를 하고 또 이제, 어, 소득분위 저소득층 계급 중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또 이분의 일로 들락날락하는 사람들 등등의 문제를 같이 언급하면서, 어, 거기서 그래서 이들을 위한 일자리 문제도 같이 제기를, 어, 했다고 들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어, 예상을 들었는데, 어쨌든 이 그 정세 문제와 재정 문제, 에, 이 문제가 두 가지 문제인데, 그거는 있는 돈을 좀 과감하게, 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실제로 그런 의지를 보이고 실제로 그렇게 집행하고, 어, 그렇게 하기 위한 또 의사결정 구조와 그렇게 하기 위한 어떤 사회 정책의 컨트롤 타워는 어떻게 수립돼야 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은 고민과 전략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정치적인 어떤 지금 상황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개혁 입법들이 국회 앞에서 멈춰지거나 더 진전되지 못하는 것들이 또 사실은 많은 어떤 실질적인 진전을 어, 어렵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좀 저강도적인 어떤, 어, 개혁 전략으로서, 어, 구체적으로 과제도 입법화 전략이 있고 입법화가 아닌 방식으로, 어, 문제를 풀어가는 데 대한 어떤 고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남은 기간 동안, 어, 저도 동의하는데 노인 빈곤 문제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해결돼도 상당히 많이 진전이 되고, 이 안에는 뭐 소득 보장 문제, 서비스 보장 문제 이런 것들이 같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문제를 하나에도 확실하게 천착해서 여러 어떤 체계를 좀 고민하고 실제로 의지 있게 만들어가고 이런 어떤, 어떤 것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하나만 언급하면 어, 청년 문제와 자영업 문제 이거에 대해서도 어, 정부가 함께 좀 고민을 해야 하고 실질적으로 또 집행이 또 정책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정선생님.
예. 그 이제 저는 뭐 보건의료 쪽에 제일 그래도 얘기가 되는 게 문재인 케어, 보장성 강화 뭐 이런 얘기인데, 그걸 전체적으로 아까 지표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지표로 구체적으로 내세운 거는 딱 그거죠. 어, 지금 현재 한 육십이 퍼센트 되는 전체 보장률을 칠십 퍼센트로 올리겠다라고 하는 걸 내세웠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러한 보장률이라는 얘기가 공공정책의 목표가 된 것은 바로 이천오 년도 당시 노무현 정부 시절이거든요. 보장성 확대라는 말이 나온 게 바로 그때부터예요. 정책의 화두로 된 게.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때 지표가 나오기 시작해요. 그때 발표된 지표가 어, 육십사 퍼센트였어요. 근데 그 뒤로 뭐 모든 정부에서 보장성 강화가 화두로 이제 던져졌고 문재인 케어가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어, 지금 현재 지표는 육십이 퍼센트 더 줄었죠. 계속 늘렸는데 줄었다. 근데 과연, 어, 몇 년 하고 나서 이게 칠십 퍼센트로 갑자기 갈 거냐? 그동안 그렇게 늘려왔는데 육십사에서 육십이로 줄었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한다고 칠십 퍼센트로 갈 거냐? 예, 결론은 절대 달성 못하는 거죠. 달성 못할 목표를 내세웠어요. 지표도 강조되는데. 그래서 근데 다행인 거는 지금 현재 발표되어 있는 지표는 이천십칠 년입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 중반이 다 돼가는데 이천십칠 년 지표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요. 즉, 현 정부가 끝나고 나서 다음 정부가 생겨서 한 중반쯤 돼야 이제 현 정부의 종합 그 결과 지표가 나오게 되니까 별로 그때쯤이면은 뭐 그 전에 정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겠어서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겠죠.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를 저기 하는 측에서는 다행이라고 여길 수가 있고, 즉 제 말씀은 지표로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마도 달성하기는 어려울 거고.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은 그거보다는 지금 현재 사실 중요한 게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 현재 전체 우리나라의 전체 의료비, 건강보험만이 아니라 전체 의료비가 경상의료비라고 불러요. 오이시디에서 발표되고 하는 거지만 이게 한 백사십사조 정도 되는 걸로 가추계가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디피의, 지디피의 팔 점 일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지금 현재 이천, 발표된 이천십칠 년도가 칠 점 육 퍼센트, 그 전 연도가 칠 점 삼 퍼센트인데, 어, 이천 년 이후, 어, 의약분업으로 인한 재정 파탄이 늘어난 이천일 년도에 지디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이래 가장 많은 증가가 정말 작년에 일어났어요.
즉, 그 보장성 강화가 엄청난 보장성의 재정을 투입을 해가지고 어, 부담을 줄인다고 하면서 비급여를 흡수하는 걸로 돼 있는데, 사실 이게 늘어나는 것은 어, 비급여가 그 늘어나서 흡수되는 정도만큼 줄지를 않아요. 줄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장률이 안, 안 높아지는 거죠. 그 결과는 굉장히 의료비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앞으로 삼 년 과제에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들이 보장성 강화가 결국은 비급여는 온전돼 있고 보장성 강화를 해서 투입을 되는 그 보장성 강화의 돈은 결국은 보험료의 부담이에요. 그러니까 좀 시차가 있어도 다 국민이 부담합니다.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주의할 거는, 어, 국민이 당장 의료를 이용하면서 내는 본인 부담과 조금 시차가 있게 내는 보험료 부담의 전체 크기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 부분들이 관리가 안 되는 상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보장성 강화가 역으로 그런 거를 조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첫 해인 이천십팔 년도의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당장 삼 년 동안 해야 할 일은 보장성 강화와 함께 비급여를 끌어들이되 그 비급여가 끌어들인 비급여가 또 남아서 늘어나지 않는 기전을 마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엠알아이가 지금 두 부까지 확대됐는데 그것이 확대되면 엠알아이가 딴 데 쓰이는 걸 금지하는 정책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일본에서 혼합진료 금지라고 하는데, 혼합진료 금지가 기본적으로 전체 의료에 적용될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 지금 시스템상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관계상 그렇기는 하더라도 일부 엠알아이나 이런 것처럼 분명한 그 확인이 가능하고 이런 것들은 나머지 사용을 못하게 하는 그 혼합진료 금지가 같이 병행이 되지 않으면은 의료비의 증대를 막을 도리가 없는 거죠. 또 하나는 신규로 들어오는 거라든지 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아무튼 비급여로 돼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어, 보장성을 확대하는 정책, 보장성 확대야 뭐 누가 뭐 말리겠습니까만은 그것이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사-, 사전 지불과 사후 지불을 통해서 국민의 부담으로 오는 것은 절대로 그 다음에 줄이지 못해요. 미국이 이렇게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라는 의료비를 쓰면서 전 국민을 고통으로 몰아넣고 그것이, 어, 경제의 노동 코스트로 작동을 해가지고 다시 그것이 조세 부담과 모든 걸 통해서 미국의 국방까지 위협을 합니다. 국방 투입이 안 돼가지고 이런 그 미국 전체의 경제와 복지를 망가뜨리는 의료제도를 가져온 것은 하루 이틀의 결과가 아니고 지난 백 년간 미국이, 어, 민간에게 맡기면서 이렇게 순환을 통해서 올려진 코스트의 증가와 그래서 결국 이제 의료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증가를 내릴 수 없는, 한번 올라간 것은 내릴 수가 없어요. 내릴 수 없어서 역사적으로 백 년간 누적된 이 결과이기 때문에 절대 어느 대통령 한두 명이 나와서 바꿀 수가 없는 그런 상태죠. 가장 우려하는 것은 지금의 보장성 확대 하나하나의 정책이 장기적으로 절대 바꿀 수 없는 의료비 상승의 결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삼 년간의 정책의 문제가 아니고 이 삼 년으로 끝나는 거는 정부지만 정권이지만 의료제도의 지속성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우리는 장기적으로 의료비의 전체적인 부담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제도, 이걸로 가야 된다. 그런 점에서 현 정부가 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어, 가도록 하는 것이 삼 년간 그나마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권순우.
예, 지금 그 사실 보장성 강화 정책은 저는 정말 중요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부가 제시한 대로 담대하게 보장성을 강화하려면 지금의 정치적 수사처럼 어, 보험료 인상을 통상적인 수준에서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 과감하게 어, 보험료 인상을 할 어, 의지가 있어야 되고 국민에게 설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마 그게 안 이루어진다면 저는 보장성 강화는 어, 정부에서 제시한 대로 이루어지기 어렵고, 다만 보장 그 보험료 인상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의료 제공 체계를 효율화해야 되고, 그러려면 공급자에 대한 진료비 지불제도나 컨트롤을 좀 더 이것 역시 담대하게 해야지만이 재정이 지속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처럼 이 국민 일 인당 의사 방문 횟수가 오이시디에서 가장 많고, 그것도 그냥 조금 많은 게 아니라 뭐 일 등과 이 등의 차이가 상당히 큰 차이로 우리가 단연 일 등이고, 병원에 갔을 때 제일 채워, 재원 기간이 오이시디 국가에서 제일 이 등이고, 이, 이런 식의 의료 뭐 이용이 됐든 제공 행태를 바꾸면서 보장성을 확대해야지만이 재정 지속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어, 재정 계획에 대한 아까 이제 뭐 부인 선생님도 복지정책 비슷한 말씀하셨지만 건강보험 같으면 재정에 대한 확실한 그런 안이 없이 어떻게 보장성을 확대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좀 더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말하되 어, 시스템의 효율성도 높여야 되고, 어, 제발 국민, 아, 뭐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저는 분명히 뭐 강 박사님도 동의하셨지만 이번 정부는 굉장히 그 일반 시민 참여에 대한 인식이 저는 오히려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전 놀라고요. 상당히 어, 진보적인 정권, 정부인데도 불구하고 어, 참여와 투명성이 다른 건 모르겠으나 보건의료에 있어서 오히려 줄어들었고 오히려 공급자 지향성이 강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꾸지 않으면 어, 국민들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겠는가 하는 우려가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